それではクーシムさんに働いてもらいます。 <laughs> 日本語で話をしますので、韓国からいらした方、あるいは他の外国からいらした方は、クーシムさんの話を聞いてください。今日はこのタイトルでキリスト教ヒューマニズムをいかに受け継ぐかという、大きな題をいただいて、今の神父さんのお話を伺って、まず2つの点を申し上げたいことがあります。一つは、どういうふうに受け継ぐかという問いはとても大事だなと思ったこと。それから、国の施策とか、それから社会的なその marketization とおっしゃってました。その力の大きいという事実ですね。それは大変だなと思いました。
이 그리스도교 휴머니즘을 예수의 대학에서 어떻게 계승해 나갈 것인가 하는 아주 큰 제목을 가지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래서 우선 김 신부님의 발제를 들으면서 제가 느낀 것은 어떻게 우리들의 이 전통을 이어나갈 것인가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과제구나 하는 것을 우선 느끼고, 또한 동시에 사회학적으로 이 나라의 정책이나 아니면 사회에 흐르고 있는 여러 저변 가치들이 얼마나 크게 우리들의 교육 환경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실감할 수가 있었습니다.
私の配らせてもらっている資料とメモがありますが、そこに入る前に、上智大学、今の上智大学が、神父様のお話を受けて何ができるかなと考えたことをちょっとお話しします。
그래서 우선 제가 준비한 발제를 해드리기 전에 김 신부님 말씀을 듣고서 제가 느낀 것, 특별히 우리 이 소피아에서 소피아적인 입장, 소피아 대학의 입장에서 과연 무엇이 가능할까 한 것, 그런 것에 대해서 좀 느낀 걸 좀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一つは、大学の自己点検自己評価、自己点検自己評価という動きがありますが、その中に、今回はキリスト教ヒューマニズムをどういうふうに生かそうとしているかっていうのが入りました。上智特有の項目として入れました。それがいいふうに働けばいいなというのが一つ目です。
예, 그래서 첫 번째 우리 소피아 대학 측에서 보면은 그 대학 내 자기 평가, 자기 점검 제도가 있는데, 그 자기 평가 항목 중에 하나로서 그리스도교 휴머니즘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학생들에게 제시하고 있는가 하는 것이 한 그 평가 항목이 되었고, 이것은 상당히 그 소피아 대학의 특성을 살리는 그런 점이 되겠습니다.
経済学部、法学部以降、すべての学部の自己点検、自己評価にそれが入っています。そして2つ目は、キリスト教人間学という科目群がありますね。選択必修ですけれど、キリスト教人間学をしっかり続けるということが2つ目です。
그래서 예를 들어서 경제학과라든가 법학과라든가 이런 데서 자기 평가할 때도 이 그리스도교 휴머니즘이라고 하는 이 항목이 자기들의 평가 항목에 들어가도록 그렇게 설치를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소피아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저희들은 지금 그리스도교 인간학을 필수로 학생들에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그리스도교 인간학을 학생들에게 필수로 듣게 함으로써 이러한 그 전통을 지켜나가는 하나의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은가 생각이 듭니다.
クーシムさんのお話の方がまとまっているような気がしてますけれど、続けます。
구신부님 말씀이 훨씬 더 멋있는 것 같아요.
プリントの、メモの方を見ていただいて、簡単に私が今日申し上げるつもりでいたことを話させていただきます。一つ目、問うべき問いを伝承し、人間らしい生き方を提示する全人教育をということで、 Whole Person Education、全人教育というビジョンをあくまでも保ち続ける。それは、そこまでます。
네. 그래서 여기 메모용지, 발표를 위한 메모용지를 보면 첫 번째 제가 우리가 질문해야 될 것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보면은요, 이 그리스도교 휴머니즘은 역시 그 인간 전체를 교육하는 것, 전인교육이라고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全人教育というのは、ここでは人間らしい生き方を提示するとありますね。発表の中では。
前の神父様がエティカルとか書いてありましたが、人間らしい生き方を提示し続ける、大学教育が必要だ。
예, 그래서 참 인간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교육이 중요한 것이죠.
で、そのためには、大学でやるためにはですけど、問うべき問い、人間らしく生きるためにどうしても問わなくちゃいけない問いを伝える。だからその問いをまず見つけて確定しなくちゃいけませんが、問うべき問いを伝えるという、知性に、あるいは理性に訴える、全人教育が必要になるでしょう。
예, 그래서 특별히 이 대학이라고 하는 이 입장에서 참 인간을 교육한다고 하는 것은 어떤 주입식의 어떤 교육이라기보다는 각 학생들에게 질문을 던지고 그리고 그들 스스로가 자신의 지성과 이성으로서 내가 과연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한 자각을 스스로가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런 질문을 던지는 것에서 전인교육이 시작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教育という現場は、学生たち、人間ですね、若者たち、学生に対して正義を行う場である。キリスト教ヒューマニズムは、人に対する正義を行う場として教育を捉えることができる。
예, 그래서 우선 대학은 교육이라는 걸 강조하시는데 교육 현장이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교육의 중심에는 이 젊은 학생인 인간인 이 젊은 학생들에게 정의롭게 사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가르침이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たとえ1の丸2ですけど、一職として教育を捉える人たちが少なくなったとしても、人間に対する正義を行うという教育の現場は保てるでしょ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생각하기에 예를 들어 예수의 교육적인 차원에서 본다면은 어떤 사도직으로서 인간을 양성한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 예수원들이 줄어들고 아니면 가톨릭의 영향이 줄어든다 하더라도 이 보편적인 인간을 참 인간으로 양성해야 된다고 하는 이 목표에는 변함이 없는 것이죠.
う。そのためには2に行きますが、人間とは何かという問いがやはり、問われなくてはいけないし、人間らしい社会は何かという問いが問われなくてはいけないでしょう。
그래서 그 종교를 넘어서 우리가 여기서 보편적으로 생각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은 과연 인간이란 무엇인가 하는 문제, 그리고 참 인간으로 살 수 있는 사회를 형성한다고 하는 건 무엇인가 하는 그런 아주 보편적인 그런 질문에서부터 우리가 시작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人を人として大切にするということが人間に対する正義の行いです。
그것은 다시 말해서 인간을 참 인간으로 대접하는 것, 한 인간을 아주 소중하게 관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인간 사회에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정의가 되겠죠.
大学ではその理由を、根拠と理由を考えさせなくてはいけません。信条というのは根拠と理由ですね。深いものを自覚させる役割があるでしょう。
그래서 그럼 대학에서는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가? 대학에서는 그 인간을 인간으로서 소중하게 다룬다고 하는 이 이념이 왜 필요한가에 대한 그 통찰을 깊게 탐구하고, 그리고 그 이유나 그 근거를 이성적으로 제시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제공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人間に対する正義を行うということと、人を人として大切にするということを同じ意味だと取った場合、ヒューマニズムという思想との対話が欠かせなくなります。
그래서 인간이 정의롭게 산다고 하는 것과 그리고 사람이 사람을, 타인을 아주 소중하게 여긴다고 하는 이것이 같은 맥락에서 본다면은, 그것을 같은 차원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면은, 여기에 우리가 교육으로 하고자 하는 이 휴머니즘의 근거가 선다고 하겠습니다.
ここではヒューマニズムを以下のように捉えたいと思います。
그래서 저는 이 휴머니즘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ヒューマニズムは人間を肯定する思想、人間存在を肯定する思想で、しかも実践的な方向を持っているもの、実践思考の人間肯定の思想というふうに取っておきたいと思います。
그래서 우선 그런 관점에서 그 휴머니즘을 좀 몇 가지 항목으로 제가 정의를 하면은, 첫 번째, 휴머니즘이란 인간을 근본적으로 긍정하는 사상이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이 사상은 그냥 생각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고 구체적인 실천, 그러니까 인간을 긍정하는 방향으로 사람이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실천적인 지침까지 포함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2の丸1と丸2にあるように、キリスト教という形容がつくヒューマニズムは真のヒューマニズムであるのかという問いがいつも私たちの前に置かれています。
그래서 한 가지 우리가 여기서 질문할 수 있는 것은 그렇다면은 이 휴머니즘이라고 하는 것에 그리스도교를 붙여서 우리가 이야기할 때 그리스도교 휴머니즘이라고 하는 것이 그것이 휴머니즘이라고 하는 이 보편적 사상 안에 어떻게 편입이 되고 어떻게 이해될 수 있는가 하는 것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皆さんもご存知のようにというとちょっと圧力をかけるので <laughs> 言いませんが、皆さんもご理解できるように、キリスト教という宗教的な形容のつくヒューマニズムは、ヒューマニストたちからは認められにくいでしょ
즉, 특별히 일본 사회를 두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이렇게 그리스도교라든가 이런 어떤 종교적인 형용사를 붙이는 휴머니즘에 대해서 보편적인 사상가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죠.
う。けれども、神との関係を、あるいは超越的な次元を無視した人間理解は正しい人間理解ではないという点をわきまえなければいけないでしょ
그러나 그리스도교적 입장에서 볼 때에 역시 그 인간이 그 참 인간으로 성장하는 데 있어서 초월적인 차원, 그리스도교에서 얘기하는 그 하느님과의 그 차원을 무시하고서는 보편적인 입장에서의 그 휴머니즘이라고 하는 것이 성립될 수가 없는 것이죠.
う。3番に行きます。福音が生きられている現場に身を置くことからというふうな姿勢が求められているかもしれません。
그 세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 복음 정신이 살려지고 있는 현장에 자신의 몸을 두는 것에 대해서 생각하고 싶습니다.
それはクリスチャンが非常にわずかな、上智大学も含めですね、クリスチャンがわずかな人数しかいない日本の若者の状況に、を踏まえてのことです。
그리고 이것은 어디까지나 우리 그 소피아도 그렇고 일본 사회라고 하는 것이 그리스도교가 아주 소수인 그런 입장에서 이제 보는 그 복음이 살려진다고 하는 그런 관점입니다.
その現場というのは、キリスト教のいう愛によって結ばれている現場のことです。
그래서 여기서 그 복음이 살려지는 현장이라고 하는 것을 좀 보편적으로 말씀드리면 그것은 바로 이 사랑이 실천되는 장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ボランティアとよく言われるように、自分から出て人のために何か良いことをするという体験の場に学生を連れ出すということも典型的な例になるでしょう。
예를 들어서 최근에 volunteer 정신 같은 것이 많이 활성화되고 있는데, 그 학생들에게 그 자신으로부터 나와서 타인에게로 향하도록, 그래서 학생들을 초대해서 그 타인에게 봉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적용하는 것, 그것도 하나의 복음이 살려지는 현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与え合うという愛が実践されている場での経験を踏まえて、経験をした学生たちは、人間として持つべき希望、深い希望を自覚することもしばしばです。
네, 그래서 학생들은 그렇게 volunteer로 이렇게 나가지만 거기서 또 받죠. 그래서 이렇게 학생들이 주면서 받는 그런 관계 속에서 경험되는 것이 그들에게 있어서 인간으로서 과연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한 자각을 가져오고 그것이 깊은 의미에서의 희망을 학생들에게 심어주는 것이라고 봅니다.
ここまでは大学でなくても中学高校までのことである程度できるかもしれませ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은 대학이 아니더라도 할 수 있는 일이죠. 중학교라든가 아니면은 고등학교에서 할 수 있는 일입니다.
ん。大学は特にその希望ですね、深い希望が、よって立っている基盤、希望の根拠を何らかの形で示す場であると考えられます。
그렇다면은 우리가 그 대학에서 하는 역할은 무엇인가? 그것은 아까 말씀드린 그 젊은이들이 살아갈 수 있는 근거로서의 그 깊은 희망에 대한 어떤 이성적, 논리적인 그 제시가 동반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その根拠、希望の根拠が信仰であることを伝える場が少しは大学に残っている必要があるでしょ
그리고 그 깊은 희망의 근거가 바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대학에 몸담고 있는 사람들로서 깊이 자각하고 있지 않으면 안 됩니다.
上智に来る学生たちが、入り口として、学生たちのための入り口として用意できるのは、この3の丸2に書いてある、他にもあるかもしれませんが、実際の福音的な、キリスト教的なその価値観に基づく福音的な交わりにから入るか、あるいは社会的な責任が問われる、あるいは社会をより良くするための活動、社会的な関与から入るか、あるいは一人の人間として人間らしく成長するための方向を考えるさせる道から入るか、他にもあるかもしれませんが、3つ挙げておきました。
그래서 특별히 이 소피아에 들어오는 젊은 학생들에게 이 복음적 삶을 살도록 하는 이 초대의 방법론으로서 저는 세 가지를 생각하고 여기서 지금 제시하고 있는데, 그 하나로서 뭐냐면은 이 복음적인 나눔이라고 하는 것, 복음적인 공동체를 형성한다고 하는 것. 두 번째는 이 사회에 대한 관심을 갖고 그리고 이 사회에 직접 참여한다고 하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자기 자신의 인격적 성장을 촉진시킨다고 하는 것. 이 세 가지를 저는 방법론으로 들고 싶고, 그러나 그 이외에도 여러 가지 다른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どこから入るにしろ、人間とは何か、人間の本性、 human nature についての包括的な探求を目指し続けなければいけません。
그래서 어떠한 그 방법론을, 어떠한 그 방법을 취한다 하더라도 근본적으로는 인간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인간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그 본성에 대한, 인간 본성에 대한 포괄적이며 깊은 자각을 갖고 대학이 학생들을 임해야 된다고 봅니다.
その人間本性の包括的探求のために、人間を関係存在、関わり存在として捉える視野がどうしても大事でしょう。
그리고 저는 이렇게 인간 본성의 그 포괄적이고 깊은 탐구의 하나의 그 가능성으로서 인간은 본질적으로 관계적 존재다라고 하는 그 시야에서 인간 본성을 보고 있습니다.
その関係する相手、項ですね。関係の対象は、神、自然、他の人間ということになるでしょ
그리고 이 관계라고 했을 때 이 관계되는 대상은 하느님일 수도 있고 자연일 수도 있고 타인일 수도 있고 자기 자신일 수도 있겠습니다.
う。その3つの関係性を自己との関係性における責任と絡めて提示する必要があるでしょう。
그래서 하느님과의 관계, 자연과의 관계, 타인과의 관계라고 하는 것과 자기 자신과의 라고 하는 것을 함께 이렇게 통합을 하면서 나갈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それゆえに、キリスト教人間学は哲学や倫理や宗教ですね、そういうものを基盤とせずに、心理学や社会学や他の個別科学だけで終わるわけにはいきません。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인간학을 그리스도교 인간학이라고 칭했을 때 이 그리스도교적 인간학은 그저 사회학 아니면 제반 사회의 과학, 심리학 이런 것들로서는 충분히 흡수될 수 없는 것이고요. 그런 의미에서 근본적으로 철학적인 질문, 윤리적인 질문, 그리고 종교적인 질문이 그 안에 포함될 수밖에 없습니다.
5番は省かせていただいて、資料の方をご覧ください。
여러분들에게 배포한 이 자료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왼쪽에 영어로 되어 있는 자료입니다.
この資料はアルペ神父様の、イエス会学校の卒業生のために話された1973年でしたが、そのところからの抜粋です。
이 <clears throat> 자료는요, 1973년에 전 총장이시던 아르페 신부님께서 예수의 졸업생들에게 하신 말씀을 발췌한 것입니다.
特に2ページと3ページ内側にありますが、2ページ3ページの下線を引いた部分が大切だと私は思っています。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강조하기 위해서 2페이지, 3페이지에 이렇게 제가 이렇게 언더라인 그은 데 있죠? 거기를 좀 봐주십시오. 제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입니다.
ここには神学的人間論で扱われる救済、あるいは恩恵、そして原罪、そういう問題、キリスト教独自の問題意識が語られています。
이 언더라인한 곳을 보면은 그리스도교 신학에서 교의학으로 다루고 있는 구원의 문제라든가 은총의 문제라든가 아니면 원죄 문제 등이 다뤄지고 있습니다.
キリスト教人間学を受講する全学生がこの言葉を理解する必要があるとまでは言いませんが、それに携わる私たち教員はこの言葉の意味が飲み込めている必要があるでしょう。
물론 이런 아주 신학적인 구원론이라든가 은총론, 원죄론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학생들에게 직접 가리킬 수도 없고 또 직접 이렇게 주입해서는 안 되지만, 그러나 이것을 가리키는 교원은 적어도 이 깊은 구원론, 은총론, 원죄론이라고 하는 이 사상에 대한 깊은 이해를 하고 학생들을 만날 필요가 있겠습니다.
人間の持つあらゆる関係性が罪に影響を受けている、罪から影響を受けているという事実と、
그래서 하나는 뭐냐면은 인간이 갖고 있는 그 모든 관계성이 어떤 의미에서 그 죄로 물들어 있다고 하는 그 의식을 우리는 교원으로서 깊게 가져야 합니다.
救いというのが個人の内面性だけでなくて、社会構造にも及ぶという論点を確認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
또한 사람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단지 자기 자신의 평안이나 자기 자신의 영혼의 구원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그 사회적인 차원을 갖고 있다고 하는 것을 또한 교원은 깊이 인식하지 않으면 안 되겠습니다.
社会を変革するということと、人格的に成長するということとが密接に関連している、この確信のもとに、キリスト教人間学を推し進めて、上智大学がキリスト教ヒューマニズムにもっと根ざすものになることを私は期待します。
그래서 이 소피아에서 추구하고 있는 이 그리스도교적 교육으로서의 그리스도교 인간학이 추구하는 것은 이 사회를 변혁시켜 나가는 것과 그리고 인간의 인격이 성장해 나가는 것이 별개의 것이 아닌 동전의 양면을 형성하는 것이라고 하는 그 확신을 갖고 교원들이 임할 필요가 있다고 보겠습니다.
いつもにはないんですが、機械的に話すことに努めました。以上です。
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오늘 이렇게 좀 제한된 시간이기 때문에 좀 기계적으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